네, 안녕하세요. 로이피아노입니다. 네, 크리스마스 시즌이죠. 네, 오늘 배울 것은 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 아르페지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G키요. 왼손 1, 5, 2, 3, 1 and 2 and 3 and 4 and 한 박자 두 박자에서 다 치는 거 하나, 둘, 셋, 넷, 셋, 넷은 쉬고요. 네, A 마이너인데 베이스가 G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A 마이너의 G는 7음이죠. 이 7음을 먼저 친 거예요. 솔, 미, 솔. 네, 여기도 D인데 D를 자리 바꿔서 F 샵 먼저 친 건데 짝짝짝 벌려서 파샵, 레, 파샵, 라. 네, 첫음에 화음 만들어 주시고 왼손은 1, 5, 2, 1, 5, 1에서 1 빼고 위에 거 2, 솔, 레, 라. 네, 지나가는 음, 경과음 D 코드의 베이스는 F 샵, 마지막 박이에요. 사랑을 쿵 1, 5, 1, 5, 1, 3, 5 미시, 미솔, 시 치고 왼손 1, 5, 2, 3. 네, 마이너에서 1, 5, 2, 3 많이 치고요. 오른손도 화음 레 밑으로 미솔 만들어요. 네, 다음 왼손 1, 7, D, D를 쳐주고요. 1, 7, 7이죠. 오른손은 미솔, 레. 네, 멈출 겁니다. 왼손부터 짜라락 키어 왼손 옥타브 내려가서 레 1 5 1 2 3 왼손 화음 넣어주고요. 1 5 1 2 3 헤어져 여 해 어 밑에다가 레 집어넣고요. 왼손은 시하고 레, 아, 시하고 라. 네, 투음이에요. 투음 시하고 라. 헤어져 때나 있을 왼손 158, 오른손은요 미에다가 레, 레를 집어넣어요. 2를 집어넣은 거예요. 2. 그래서 있을 때나까지 친 다음에 다음에서 또 그죠? 있을 때나. 네, 여기는 이렇게 D 코드를 만든 거예요. 도라 도레 있을 때나 쿵. 네, 파까지 집어넣을게요. 도레 파샵 쿵. 함께 있을 때 있을 때도. 네, B 마이너 할 때 157, E 마이너 할 때는 153. 네, 2, 3. E 마이너에 1, 3, 5죠. 이 3음을 1, 5, 3을 벌려서 친 거예요. 1, 5, 3. 1, 5, 7, 1, 5, 3. 나에게 여기 또 한번 멈추겠습니다. 아무 상관. A 마이너 7. 오른손 도, 미, 시. 아무 상관 없어. 또 파샵 D키인데요. 요 파샵을 먼저 쳤어요. 베이스에 파샵 레 라. 요건데 요거 한 번 더 벌리세요. 뭐 이렇게 쳐도 되지만 파샵에 한 번 쳤으니까 파샵 대신에 여기서 라를 이렇게 쳐. 아무 상관 아무 상관 없어. 요 D 마이너 D 마이너 잡아주시고 왼손 1, 5, 3. 네, 마이너예요. 원래 노래선 조피에는 파샵이 있는데 여기서 마이너 파 내추럴 해주시고 1, 2, 라시 도. 여기서 1 and 2 and 3 할 때 왼손 G, 오른손 F 쿵 치고 아 올라와서 아직도 네, G 자리 바꿈 왼손 C 솔 치고 오른손 네, 요건 G의 7이죠. 요거는 볼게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3의 플랫. 플랫 13이라고 해요. 13. 그래서 13 얘는 7. 7. 아직도 직 할 때 왼손 C솔, 오른손 레 sharp, 파 natural C. 아직도. 네, 그거 다시 해보겠습니다. D 마이너부터요. 없어, 없어요. 둘, 따다, 하나. 아직도 내 맘은. 네, C major 7 157 치고 직도까지, 내 맘은 한 다음에 D 잡아주고 D7 항상 또 157 153 네, 왼손 해보겠습니다. 1 5 3 5 1 5 3 5 요 1 대신에 여기 7은 7 5 3 5 여기는 똑같고 베이스만 내려갔어요. 1 5 3 5 솔, 미, 도, 미, 그 다음 파샵까지. 파샵, 레, 라, 레. 네. 아르페지오를 치려면 그 코드의 구성음을 정확히 아셔야 돼요. 그래서 그 음을 풀어서 쳐야 되니까 언제까지 다시 A 마이너부터 해보겠습니다. 언제까지라도 영원히 파샵 레 라 레 한 다음에 C2 F D 파샵 그다음에 우리 다시 1 5 2 3 네, 1 5 7 D 1 5 3 1 5 3 그다음에 3음부터 레, 라, 파샵 또 파샵부터 하면 파샵, 레, 라. 네, 왼손만 따로 아르페지오를 한번 연습해 보세요. 당신 노래 불러요. 1 5 1 2 3. 네, 1 5 1 2 3 해도 되고 1 5 8 9 10 해도 똑같아요. E 마이너 1 5 8 5 이거 많이 쳐서 1 5 8 5 1 5 8 5에서 멈추지 말고 3까지 다시 올리는 거. 1 5 8 5 3 온 세상에 그대 향기로 네, 화음 넣어주고 왼손은 1, 5, 2, 3 향기로 가득, 향기로 가득 똑같아요. 화음은 미, 시, 미, 솔, 레 쳐주고 왼손 D7 가득 할 때 D 옥타브 내려가고 1, 5, 1, 2, 3이랑 5랑 같이 치면서 오른손은 솔시레솔 1, 5, 1, 2 이렇게 네, G로 끝나는 겁니다. 다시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